할렐루야. 에이엔씨 온누리교회 다민족 사역팀을 섬기고 있는 빌리노 목사입니다. 여기 계신 어른은 김갑춘 어른이십니다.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마 소식을 접한 분도 계시지만 또 접하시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계신 김갑춘 어른은 아, 치매가 있으신 어른이세요. 그리고 댁이 어디신지 잘 모릅니다. 이분이 계속 방황을 하시다가 결국 엘에이 공항까지 가시게 됐어요. 근데 엘에이 공항에 있는 저희 교회 김민태 집사님, 지금 대한항공에서 일하고 계시죠. 김민태 집사님께서 보시고 너무나 마음에 안 드셔서 여러 가지 질문했더니 아버님께서 자꾸 이 소리 저 소리 뭐 이렇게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어, 긍휼의 마음을 느껴서 그 대한항공 프론트 데스크 바로 옆에다가 자리를 만들어 드렸대요. 연고자가 나올 때까지. 그런데 아버님이 그곳에서, 그 대한항공에서 나오셔서 다시 배회하시다가 소설 같은 이야기지만 어제 한인타운에 있는 어떤 아파트에서 발견이 됐는데 그것도 누구의 눈을 통해서 발견이 됐냐면요, 김민태 집사님과 같이 일하시는 대한항공 직원 중에 박은영 자매님한테 발견이 되셨어요. 그 수많은 장소 중에 박은영 자매님이 자기 어머니를 뵈러 한인타운에 있는 아파트를 가는데 그 앞에 계신 거예요. 이거 참 소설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박은영 자매님께서 바로 김민태 집사님한테 전화 오시고 공항에서 다시 나가셨던 그 할아버지를 내가 지금 찾았습니다. 우리 엄마 아파트에 앉아 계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김민태 집사님께서 저한테 전화 오셔서 목사님, 우리 할아버님이 잠시 동안 있을 쉘터가 있으신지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저희 교회 변재성 장로님이 또 많이 관여하시고 또 이십 년 전에 에이엔씨 온누리교회에서 어, 세워주신 중독자를 위한 그 쉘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리오 갈베스 목사님한테 전화드렸더니 무조건 데려오라 그러셔서 어제부터 우리 김갑춘 어른께서 그곳에서 계셨습니다. 어, 김갑춘 어른은 제가 오늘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또 전라북도 군산 출신이고 야구로 유명한 군산 출신이시고 또 따님이 지금 여기 계신지 아리조나에 계신지는 정확지 않아요. 근데 따님 성함이 김수연 자매님이시고, 어, 손자가 김재련, 김재련, 손자, 손자가 김재련 맞죠?
예? 예.
김재련, 재련.
제일. 예.
그리고 어, 사위 되시는 분이 미국 분이라 그러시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신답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보시고요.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도움이 필요하지 않고요. 빨리 연고자가 나올 수 있도록 이 동영상을 좀 어, 쉐어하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님, 지금 이제 쉘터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쉘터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거기서는 담배를 못 피워요.
예. 어.
담배를 이 길가에서 피우고 들어가셔야 돼요.
예?
이 길가에서 담배를 피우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 아.
담배 태시겠어요?
그래야죠.
담배 태시겠어요?
그러죠.
예, 그러세요. 담, 담배 태세요.
예?
담배 태세요.
됐죠, 됐죠.
괜찮아요?
예, 됐어요, 됐어요.
어, 예, 오케이. 시, 식사 잘 하셨어요?
예, 잘했죠.
예.
식사 잘했죠.
오늘 그 쉘터에 있는 형제님들은 아침, 점심, 저녁이 금식이랍니다. 그래서 분명히 식사 못 하실 것 같아서 모시고 나왔어요.
네.
모시고 나왔는데,
정말 너무나 대우를 잘 받아서 너무나 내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요.
아유, <laughs> 말씀을요. 예. 또 아버님께서 오늘 짜장면을 드시고 싶다 그러셔서 이십 년 동안 짜장면을 못 드셔봤대요.
예, 우리, 예,
그래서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우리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예, 따님이, 예, 예?
그렇죠? 맛있었죠?
야, 아주 짜장면 아주 맛있고, 그, 그 뭐야, 그 옆에, 예, 예, 예.
<laughs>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내가 지금 싸가지고 왔습니다.
예, 싸가지고 오셨습니다.
예, <laughs> 싸가지고 왔어요.
예. 하여튼 여러분들, 네.
예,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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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예.
예.